그러면 정부가 이제 그걸 나중에 알았어요.
네.
나중에 알아가지고 야, 그 사업 대출 해줄 때 그 진짜 그 사람이 <laughs> 생산을 위한 그 기업체가 생산을 위한 투자인지 대출지.
네. 실사도 나가야 되겠는데요.
근데 그 많은 대출 건수를 어떻게 누가 실사를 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방금 제가 드린 질문의 장점과 단점이 지금 다 나왔네요.
네.
장점은 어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DSR 규제로 인해 가지고 이제 부동산에 이제 정말 매수를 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좀 약간 주춤하게 만들고 시장 심리가 올라가려고 했던 시장 심리 자체가 지금 떨어져 있던 상황인데, 또 반대적으로 단점을 보니까 <laughs> 이제 어 거기에 또 반대적으로 이제 기업 대출이 또 증가되면서 또 이런 또 편법들로 편법들로 이제 또 어 또 예를 들어서 이제 내 집 마련을 또 하시는 분들도 또 있다라는 말씀.
어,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문제를 쉽게 얘기해서 해결을 하는 데 있어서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다.
네. 네.
그러면 문재인 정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 공급은 충분한데 유동성이 풍부해가지고 올라가, 올랐다.
네. 올랐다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그 DSR 규제 전에도, 전에도 뭐 수요 측면에서 막 규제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얼마, 얼마 전부터는 아, 이게 공급 쪽에서 문제가 있구나.
네, 공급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걸 인정을 했습니다, 이제는.
예.
네.
그러니까 그 부동산 가격이나 모든 물가가 이제 올랐을 때는 두 가지 측면이 있거든요. 비용, 코스트 그, 그 측면에서 있고, 그 수요 측면에서.
네.
수요하고 공급 측면이 있는데, 정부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 공급 측면은 방관하고 있다가, 그러니까 이제 공급 측면을 전혀 공급 측면에서의 대책을 안 세우고 있다가 이제 일부에서 공급에 문제가 있다 이러니까 뭐 그게 내 잘못이냐, 어?
네. 네.
공급이라고 하는 게 하루아침에 되냐, 뭐 옛날 그 김현미 장관이 유명한 얘기 했었습니까? 아파트가 빵입니까? <laughs> 어? 어? 하루아침에 지어내게. 그래, 그러니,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박근혜 정부 때부터 공급 계획이 안 세워가지고 공급이 안 된 거니까 우리 책임이 아니다.
네.
이거는 사실 정책 당국자로서는 그런 말을 하면 안 되죠.
잘못된 거죠. 네. 네.
어쨌든 간에 정권을 인수받았다는 얘기는 그 사람들이 잘했든 잘못했든 간에 인수받는 시점부터 수습을 해가지고 잘 했어야 되는데, 아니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뭐 우리 집안이 잘못됐다 그러면은 저 단군 할아버지가 어?
네. 네. 네.
이렇게 만들어놨다. <laughs> 심하게 얘기하면은.
<laughs> 네네.
그러니까 그런 식의 어떤 그, 그 핑계를 대니까 뭐 요새 아주 유행하는 내로남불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조금 이제 이야기가 어 저기 사이드로 흘러갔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규제라든가 뭘 해도 적당히 해가지고, 적당히 해가지고 그 이
네. 네. 네.
나쁜 쪽으로 영향이 안 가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데, 요번에 제 개인적인 생각은 DSR 규제한 거는 지금 요 시점만 보면은 성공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네. 음, 성공인 거죠. 네.
그런데 그것이 성공했냐 안 했냐는 최소한 오 년, 십 년을 놓고 봐야지.
음.
대표적인 게 교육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교육이 백 년을 위해, 위한 계획, 백 년 대계를 해야지 무슨 육 개월 <laughs> 계획을 세우느냐, 어?
네.
이런 거거든요. 보면.
그렇다고 하면 또 이제 계속 말이 또 길어지다 보니까 그렇다고 하면 이제 이쯤에서 이제 제- 저는 이제 그 DSR 규제를 갖다가 이제 실시를 갖다가 내년 아직 시행을 하지는 않은 거잖아요.
예.
규제를 하겠다고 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년 일월 달에는 아마 시행이 될 겁니다.
예.
이렇게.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 내년 칠월에 이 단계로 지금 시행되는 거, 그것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아마 이건 솔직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제 내피셜인데 이거는 다음 정부에서 아마 이 부분에 있어서는 또 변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선생님 생각을 좀 말씀해 주시고 또 앞으로 어, 이제 금융적으로 이제 DSR 규제가 지금보다 이제 더 강화가 될 수 있을지 아니면 또 반대로 제가 지금 방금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또 상황에 따라 가지고 또 유연하게 다시 또 변화가 또 있을지 그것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제 지금 일반 사람들은 정권만 바뀌면은 지금까지 한 규제가 다 풀어질 거다.
네, 네, 네,
그렇게 이제 말들을 많이 해가지고 특히 다주택, 다, 다 주택자들이 정권만 바뀌어라.
네, <laughs> 네, 네. 다 그것만 기다리고 있죠. 네, 네.
어? 그러면, 그런데 저희가 이제 그 정권이 아무리 그 민주당에서 국민의힘으로 넘어가고, 뭐 국민의힘에서 옛날에 민주당으로 넘어가고, 뭐 정권이 바뀌더라도 그거를 번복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느냐, 그러한 그 번복할 수 있는 그 정도까지 되느냐.
그것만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아니죠. 네, 네, 음, 네, 네,
제가 알기로는 정권이 바뀌어도 그렇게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그, 그 노무현 대통령인가 뭐 그 좀 심한 말로 대못을 박는다 그러지 않습니까?
음,
내가 정권이 바뀌어도 절대 이거는 못 바꾸도록 대못을 박겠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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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이 그 사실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또 대통령이 뭐 아무리 바뀌어도 지금 저기 국회를 보면은 민주당이 뭐 백팔십 석을, 친여당이 백팔십 석을 갖고 있는데 대통령이 뭐 할 수 있는 게 있, 있습니까, 사실?
네. 민주당이 지금 거의 예, 여당이니까요. 네. 거대 여당이다 보니까 예, 예. 힘들겠죠. 없습니다.
어, 없으니까.
네. 아마 다음번에 이제 야당이 대통령을 잡, 되더라도 어, 이, 삼 년간 아무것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예전에 오죽했으면은 그 노태우, 저 엊그제 이제 죽은 그 돌아가신 고인 되신 노태우 대통령이 여소야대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 김영삼 씨, 김종필 씨 이렇게 해가지고 삼 당 합당을 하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삼 당 합당을 해가지고 그 당시에 아마 그 의석이 개헌까지도 할 수 있는 의석까지 됐어요.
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은 대통령도 민주당이고 국회도 백팔십 석을 가졌는데
네.
그 노태우 씨 때하고 비교해 보면은 사실 마음대로 해도 돼요, 자기네가.
음, 그렇죠.
마음대로 해도 되는데 지금 저희 나라 정치 분위기 수준이라든가, 아, 국민들 수준, 정치 수준이야 뭐 형편없죠, 사실.
음.
어?
아.
국민들 수준으로 봤을 때 그렇게 했다가는 큰일 난다는 얘기죠.
<laughs> 네. 음.
큰일 났다는 얘기. 그러니까는 지금 함부로 못 하는데, 근데 허, 허물며 대통령과 국회의 소속 정당이 쉽게 얘기해서 달라요.
네.
그러면은 식물 대통령 될 가능성이 상당히 있죠.
음. 그렇다고 하면 이제 선생님 생각은 내년에 이제 DSR 뭐 예를 들어서 지금 강화되는 일월 달도 마찬가지고 칠월 달도 이렇게 계획대로 진행될 것이라는 선생님 생각이신 거죠. 앞으로 이제 그러니까 지금 현재 지금 정부에서 지금 이야기했던 DSR 규제를 내년 일월 달에도 시행을 하고 또 이 단계로 내년 칠월 달에 또 앞당겨가지고 일 년을 앞당겨서 지금 시행을 한다고 지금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마 그 정권이 바뀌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정권이 바뀌면은 지금보다의 규제가 완화되겠죠.
네. 그러니까 정권이 바뀌든 안 바뀌든 간에 저는, 저는 제가 한 가지 생각하고 있는 게, 어, 앞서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어, 이 문재인 정부에서는 정말, 어, 이 부동산 문제를 엄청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어, 말은 안 하지만 정말 이 부동산 때문에, 어, 몇 년 동안 정말 국민들한테 지금 엊그제 또 신문에 나오면 그, 그, 이, 이런 이야기도 나와요. 그러니까 나는 문재인 대통령을 믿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민주당을 믿고 전세를 한 번 더 연장을 했을 뿐인데 지금 전세 연장을 했던 게 내가 땅을 치고 뭐 후회한다라고 할 정도로, 그러니까 내 집을 갖다 마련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그리고 또 반대로 내가 내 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떻게 나는 정부만 믿고 팔고 전세로 이제 눌러, 이제 전세로 이제 전환됐는데 정말 공교롭게 시간이 정말 그 짧은 시간 안에 완전 뒤바뀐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불과 삼, 사 년 전만 해도 이렇게까지는 되진 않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 상황을 너무너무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지금 현재 지금 나와 있는 여당, 야당의 후보들이 최일선으로 이제 부동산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가. 근데 제가 지금 선생님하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 DSR 문제로 인해 가지고 지금 부동산이 잡힐 거라고 지금 다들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까워서 저는 선생님을 갖다 모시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좀 금융 쪽에 계셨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자문을 또 구하려고 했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 엄밀히 따지게 되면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에서 은행을 갖다가 이렇게 대출을 갖다 쪼인다고 해가지고, 어, 이렇게 뭐 잠시 잠깐은 이게 먹힐 수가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우리 사회가 돌아가는 이게 돌아가지가 어느 한쪽이 막히게 되면 또 반사적으로 또 안 좋은 영향들, 악영향들이 막 생기지 않을까.
아, 그거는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경제는 사이클로 그 돌아가야 되는데 한쪽을 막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생각, 네, 그걸 이야기를 음. 네. 네.
그러면 그거는 그 돌아가지가 않는 거는 사실이고 그 긍정적인 효과보다도 부정적인 효과가 더 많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의견을 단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오래 못 갈 겁니다.
부정적인, 어, 네, 네.
아마.
네.
이번에 한 규제가 오래 못 갈 겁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너무나 심하게 말씀드렸는지 모르지만은 예, 오래 못 가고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는 말씀은 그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그 유명한 단어가 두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아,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네. 있습니다.
벼락부자와 벼락거지.
네. 아, 이거 엄청난.
그러니까 앞으로도 개인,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정부에서 어떤 정책을 하든 간에 나하고 무슨 관계냐.
네. 네. 네.
근데 삼 년 전, 사 년 전에 문재인 대통령 말 믿고 집을 안 샀다.
네. 네.
또 어떤 사람은 문재인 대통령 안 믿고 집을 산 게 아니고 그냥 우연찮게 샀다.
샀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두 배가 됐더라.
네.
그러니까 그런 거는 개인들이 쉽게 얘기해서 하고 다음에 투표를 할 때 그 사람한테 투표권을 안 주면은 되는 거고, 그리고 그거를 좀 더 적극적으로 의사표현을 하겠다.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요새 그 간접 민주주의보다 광장 민주주의처럼, 민주주의처럼 그 예전에 그 조국 사태 때 뭐 여의도, 아니 저 서초동 집회, 또 광화문 집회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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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열심히 나가가지고 자기 의견을 피력해가지고, 피력해가지고 그 자기한테 도움이 되는 방향을 하지.
네.
그 뭐 원망해봐야 뭐 이미 시간은 지나갔는데.
네. 오늘, 어, 정말 소중한 그 DSR 관련해 가지고 또 전반적인 또 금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또 제가 다음번에 선생님하고 또 그, 그 이야기할 주제가 있기 때문에 조금 오늘, 오늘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요.
예.
제가 이제 감사스마일 애청자분들께 혹시라도 이제 그 댓글에 어, 금융 관련해 가지고 어떤 예를 들어서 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제 관심 있는 주제들 있지 않습니까? 그거 혹시라도 이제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그 주제로 해가지고 또 준비를 해드리는데, 오늘 마지막에 이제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 하셨지 않습니까? 벼락부자, 벼락거지. 저는, 어, 제가 부동산을 하면서 이제 많은 분들께 내 집 마련, 특히 일 주택, 그러니까 전세에 사는 것보다는 내 집 마련, 작더라도 보금자리가 있어야 된다고 강하게 이야기를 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정부가 내 집을 갖다가 주지를 않거든요, 공짜로. 그러니까 우리가 공산주의처럼 뭐 무료 배, 무료 배식, 무료 뭐 예를 들어서 무료 집 이렇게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 방송을 들으신 분들 올해 혹시라도 뭐 내가 능력이 되시는 분들 급매가 좀 나올 수 있거든요.
예.
내년 초까지. 라고 하면 자기 여력에 맞게 정말 아, 내 보금자리를 갖다가 마냥 기다리지 마시고 내 능력이 되신다고 하시면 어, 이렇게 내 집 마련을 꼭 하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준비하면 반드시 이룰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궁금하신 내용이라든지 또 감사 스마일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또 부동산뿐만 아니라 금융 쪽에 궁금하신 이야기들이 있으면 남겨주시면 또 제가 다음번에 또 이광돈 선생님 모시고 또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중한 말씀 저희 애청자분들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예, 네, 인사 둘, 셋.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